나는 김연미이다. 나는 서울에서 뷰티 관련 교육업체를 운영하고 있다. 그리고 누구보다 바쁘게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일과 행복을 위해 한 발씩 내딛기 위한 용기만큼 쉬어가는 일에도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어느덧 알게 되었다. 때론 주저앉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때면 그냥 정처없이 떠나는 여행을 즐기게 되었다. 가끔은 스스로를 챙기지 못했던 작은 것 하나하나가 주저앉고 있을 때만 마음속에 들어온다는 것도 배웠으니까. 직접 운전대를 잡고 도착한 곳, 순천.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은 곳이었다. 바람길이 보인다. 바람에 갈대가 흔들리는 소리가 노래처럼 들리고 바람이 몸을 비비는 소리라는 걸 깨닫는다. 갈대가 꽉 찬 캔버스 위에 하늘과 습지 그리고 새들이 하나의 그림을 완성한다. 갈대 군락지로는 국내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갈대의 씨앗 뭉치가 햇살의 기운에 따라 은빛, 잿빛, 금빛 등으로 채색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이다. 게다가 때마침 불어온 갯바람에 갈대숲 전체가 일제히 흐느적거리는 풍경은 망망한 바다에 일렁이는 물결처럼 장엄하고 아름답다. 이어서 도착한 순천 드라마 촬영장. 60, 80년대 집들과 그 시절의 풍경을 재현해 놓았다. 어릴 때 좋아했던 몇 드라마가 여기서 촬영되었다고 하니 마치 드라마 속 주인공으로 변해볼 수 있는 기분으로 또 한 번 한 발 한 발 내딛어 본다. 시간이 멈춰버린 분주한 장터부터 허구의 인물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듯한 전통 한옥까지 드라마 현장은 나를 상상과 현실이 조화롭게 춤추는 세계로 안내했고 이 경험은 마음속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듯한 착각이 들게 한다.
이 작은 순간들은 마음 깊은 곳에서 희망과 열정을 일으키는 듯한 느낌으로 바뀌었고 그저 걷고 그리고 바라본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어서 도착한 남재골 벽화마을. 남재골은 실개천이 흐르는 아담한 마을이었다. 실개천 복개공사 후 이곳에서 자취하던 대학생들이 거처를 옮기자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졌다. 이를 안타까워하던 이들이 옛집 담벼락에 벽화를 그렸고 실개천을 생각하며 물고기를 그리고 주민이 살아가는 모습을 담았다고 한다. 사람들이 하나 둘 다시 남재골을 찾았고 알콩달콩 그들의 이야기들은 벽화로 다시 채워지기 시작했고 이는 450m 남짓한 좁은 골목길에서 마음이 넉넉해지는 이유가 되었다. 갑자기 고요한 길을 또 걸어보고 싶어졌다. 그래서 방문한 선암사. 백제 성왕 7년 시기에 지어진 사찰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 조계산 동쪽 기슭에 자리하여 고즈넉한 풍경이 나를 먼저 맞이해준다. 아득한 데서 목탁 치는 소리, 불경 읊는 소리가 들려온다. 움직임을 잊은 풍경 위에 바람도 고요히 잠자다 가는 곳. 여기 오고 싶었던 이유가 있다. 오랜 세월이 주는 많은 이야기가 있었던 공간에 잠시나마 머물러 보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 느낌은 나를 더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마음을 한 번 더 다잡아주기에 충분한 기분이다. 어느덧 해도 뉘엿뉘엿 넘어가기 시작한다. 그리고 해가 기우는 방향으로 쫓아 한 번 더 걷는다. 그 해는 기다려주지 않을 걸 안다. 그게 지금 이 순간 내가 열심인 이유다.
조금 더 걸어보자. 그렇게 걸음을 하는 곳, 낙안읍성. 조선 태조 6년 왜구가 침입하자 이 고장 출신 양해공 김빙길 장군이 의병을 일으켜 토성을 쌓아 방어에 나섰고 300년 후 인조 4년 충민공 임경업 장군이 낙안 군수로 부임하여 현재의 석성을 중수했다. 다른 지역 성과는 달리 넓은 평야지대에 1, 2m 크기의 정방형의 자연석을 이용하여 만들어졌다. 풍화된 돌들이 수백 년의 역사를 증언하고 있고 400년이 가까운 지금도 끊긴 데가 없고 웅장하기 이를 데 없다. 지금도 많은 세대가 실제 생활하고 있는 민속 고유의 전통마을로서 민속 학술 자료는 물론 역사의 산 교육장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성벽은 마치 가느다란 선을 따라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진 시간의 흐름을 느끼게 해주고 나의 길었던 시간들도 한번 생각하게 된다. 이 성벽 안에서 펼쳐진 전투와 승리를 상상하면서 그 굳은 심지를 떠올려 보게 된다. 누군가 내놓은 길을 따라가기도 멈추기도 하고 주저앉거나 되돌아갈까 하는 일이 태반이다. 그래도 한 발씩 내딛어 보는 건 내가 걷는 길 끝에 펼쳐지는 세상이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 까닭이다. 그 길을 끝까지 걸어봐야지만 만날 수 있는 넓은 멋진 세상을 스스로 믿기 때문이다. 그렇게 또 한 번 나에게 길을 내어준 순천. 나에게 순천은 쉬어감을 주는 용기이다.